안녕하십니까? 네, 산속으로 들어왔는데요. 여기 보면 마른 줄기들이 많이 보입니다. 말랐지만은 털이 전혀 없고요. 또 마디도 없습니다. 네, 이 식물이 자리공입니다. 뿌리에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지만 어린 잎줄기는 나물 맛이 꽤 좋고요. 또 잘 알고 이용하면 약효도 탁월합니다. 어느 구독자분께서는 나물로 이용했는데도 허리 통증이 없어졌다고 합니다. 어린이 잎줄기를 나물로 이용할 때는 데쳐서 하루 정도 우렸다가 조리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건 아니고요. 다양한 우리 자생식물들을 공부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. 토종자리공과 미국자리공을 모두 약재로 쓰고요. 상륙 또는 장녹이라고 합니다. 뿌리를 주약재로 씁니다. 네, 뿌리를 캐봤는데요. 이 자리공은 아주 강인한 식물입니다. 밭에서 이 뿌리를 캐버려도 땅속에 조금만 남아있으면 봄에 새로 올라옵니다. 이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요. 맛이 쓰고 달며 찬성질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자리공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이 뿌리를 쌀뜨물에 하루 정도 담가둡니다. 담갔다가 절편으로 썰어 햇볕에 말려서 이용합니다. 말린 것을 그대로 쓰거나 또는 볶아서 하루에 2 내지 4g 정도씩 소량씩 이용합니다. 이 자리공은 심한 허리 통증과 관절에 좋은 약초입니다. 허리 관절의 통증을 빠르게 가라앉혀 줍니다. 강력한 이뇨작용으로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. 심장성 부종 등 전신이 부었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. 만성 신우신염 등 신장질환, 피부염증, 악성 종양, 항암작용, 복부 팽만증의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간경화로 인해 몸이 붓고 복수가 차는 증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피토라카 톡신 같은 유독 성분도 있지만 사포닌, 히스타민 등 유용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혈맥을 확장시키는 작용으로 각종 성인병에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해독작용도 뛰어나고요. 간염, 늑막염, 관절염, 류머티즘 같은 각종 염증, 무좀, 종기, 아토피 등 피부질환, 각기병, 전립선 비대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먼저 설명을 드렸지만 이 뿌리를 쌀뜨물에 하루 정도 담그고요. 꺼내서 얇게 썰어 햇볕에 말리거나 또는 이 뿌리를 썰어서 쌀식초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 볶아서 씁니다. 말리거나 볶은 약재를 하루에 2 내지 4g 정도를 300cc 물에 달여 하루 3회 공복에 마십니다. 임산부는 먹지 않습니다. 오늘 자리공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